꽁꽁아 이거 어때? 아고 아고. <laughs> 하이. <laughs> 꽁때 35화 오늘의 주인공은 최예빈. 최예빈 친구는 닉변을 해갖고 최예빈으로 변경을 했는데, 우리 꽁때 신청할 때 닉변을 혹시 중간에 했으면은 전과 후를 알려줘야 돼. 아야찌. 자, 우리 꽁꽁이는 피어싱 조합을 알려달래. 취향이 되게 세 보이고 하드하고 되게 antique bold한 약간 그런 피어싱 좀 그런 걸 좋아하는데 뭘 좀 아는군. 그래서 내가 엄청 무서운 그림을 그렸다. 악마다. 나는 악마다. <laughs> 귀엽다. 내 귀는 무섭다. 독사 코코미. 그러면 추천을 해보실게. 봅시다. 일단 귀를 많이 뚫었군. 자, 여기 메인 귓볼이랑 여기 뽕 여기랑 여기 맨 위에 귓바퀴를 수갑 체인을 할 거야. 여기다가 수갑 체인을 하고 보여줄게. 이쪽이 귓바퀴를 하고 여기는 귓볼을 해. 근데 이은 다음에 요런 거 있잖아. 요런 드롭 피어싱이나 체인피어싱 같은 거. 요거를 오링을 이렇게 똑 떼가지고 여기 동그라미 오링에다가 이렇게 싹 달아. 그래서 뭐 이거 이런 거랑 장신구랑 같이 달아도 되고 체인만 달아도 되고 혹은 옷핀 같은 거랑 같이 달아도 되게 이쁘겠지. 이렇게 싹싹 해가지고 와 나는 나 저거다 막 하면서 <laughs> 이렇게 세 보이게 하는 방법이 있어. 그리고 antitragus는 세그먼트 링을 껴주고 여기 귓볼은 박쥐 뭐 이런 거랑 되게 어울릴 것 같지. 박쥐 약간 antique한 그런 느낌이지. 요거 하고, 그리고 여기는 요쪽 귓바퀴는 그냥 이 실버볼 있잖아. 요거 아무거나 빼가지고 여기다가 옮겨. 여기는 그냥 기본 바벨 깔끔하게. 그리고 이 inner conch는 그 링인데 여기 그냥 바벨 이렇게 일자 바벨 이렇게 링 해서 뿔 빡빡빡빡 해가지고 와, 이 링이 되게 막 되게 하드한 링이 있어. 요거 하면 되게 간지 폭풍 나지. 그거 하면 이쁠 것 같아. 그래서 여긴 되게 무서워리야 하는 귀 하고, 반대쪽 여기 메인 귓볼은 굵은 링을 해. 그리고 두 번째는 트위스트 링을 해. 내 귀를 보여줄게. 내가 요즘에 트위스트 링을 하고 있는데 나는 지금 볼을 여기 하나를 빼서 꽃으로 해놨어. 근데 우리 친구도 뭐 좋아하는 거 큐빅을 봐도 되고 뭐 좋아하는 모양이 있다면 바꿔도 돼. 아니면 그냥 이렇게 기본 볼로, 요거는 3mm 볼로 해야 예뻐. 기본 볼로 띵띵 해가지고 이렇게 싹 감싸게 이러면 되게 예뻐. 여기는 이렇게 하고, 그 다음 세 번째 귓볼은 C형 ear cuff를 하는 거야. 근데 큐빅을 좋아하면 큐빅을 하고 민자가 좋으면 민자로 하고 해서 여기를 이렇게 싹 감싸게. 여기는 약간 링링링한 그런 느낌 나지. 그치 맞지? 그리고 사선은 지금 이 사선도 되게 멋있고 이쁜데
애꽁!
그래, 이 사선이 질리면 그 큐빅 사선이 있어.
냠냠냠.
여기 중간에 보라 색깔 좋아하니까 이거 보라색이나 아니면 화이트 해가지고 이렇게 해도 되고, 그리고 사선에다가 해골을 끼는 거야. 여기 해골 보면은 이 tubeling을 그냥 버려. 이거 버리고 여기 구멍 보이지? 손가락 구멍. 여기에다가 사선을 이렇게 쌍? 흉 껴가지고 이렇게 대롱대롱 해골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골 빠밤 이렇게 돼 있지. 그러면 와, 여기는 되게 귀가 너무 무시무시하다 하지. 그리고 여기 트라고스는 앞장식이 원볼링인 게 있어.
보잉?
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딱 껴주면 될 것 같아. 그러면 여기 나머지는 링이랑 이런 거 해가지고 약간 심플하지만 여기는 뻔뻔미 해가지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면 이렇게 막 무서운 약간 세 보이는 그런 피어싱을 추천해 보았어. 그냥 이쁘게 피어싱하고, 우리 꽁때 신청은 이메일 주소나 영상 더보기에 있어. 이메일 주소나 인스타 DM 둘 중 하나 선택해서 선명한 사진과 함께 양식에 맞춰서 보내주면 된답니다. 그러면 수고빠! 이 따따따따따.
꽁꽁아 이거 어때? 아구 아구.